대종경 제오 인과품 이십오 장. 대종사 말씀하시기를 나쁜 일을 자행하여 여러 사람의 입에 나쁘게 자주 오르내리면 그 사람의 앞길은 암담하게 되나니 어떤 사람이 군 도사령이 되어가지고 혹독히 권리를 남용하여 여러 사람의 생명과 재산을 많이 빼앗으므로 사람들이 동리에 모여 앉으면 입을 모아 그 사람을 욕하더니 그 말이 씨가 되어 그 사람이 생전에 처참한 신세가 되어 그 죄 받는 현상을 여러 사람의 눈앞에 보여주었다 하니 과연 여러 사람의 입은 참으로 무서운 것이니라.